시장 이슈들 좀 조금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도록 하죠. 삼성 바이오로직스 관련한 이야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벌써 사흘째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는데 이 이슈 어떻게 봐야 됩니까?
어, 일단 뭐 이것도 어떻게 보면 최순실 게이트는 아니더라도 그런 어떤 얘기가 좀 있어서요. 다시 한번 짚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난해부터 이게 불거졌다는 말씀을 드려봐야 되겠죠. 어, 삼성 바이오로직스 상장 특혜 의혹을 다시 한번 밝힌다 이런 어떤 기사가 있는데요. 어, 이 현재도 어느덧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이제 하락보다 급락이라는 표현을 며칠 동안 좀 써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십칠만 이천 원대를 이 시간 지나고 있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는 것처럼 이 종목이 상당히 상승을 했고요. 상승의 이면에는 아, 삼성그룹이 바이오 쪽이 지금보다 육성하겠다 그런 관점 속에 상승했는데, 아, 이런 얘기가 나오면 과연 이것이 거품인가 그런 어떤 question mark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기본적으로 뭐 증선위는 삼성바이오로직스 특별감리 착수 예정이라고 표현했고요. 어저께 금감원에는 특별감리하겠다 이렇게 입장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아, 기본적으로 삼성바이오로직스에 대한 평가보다도요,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자회사가 있습니다. 아, 삼성바이오에피스라고 회사가 있는데요. 이게 어쩌면 분식회계 여부가 약간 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도 이천십오 년 약 일조 구천억 정도 순이익을 기록했는데요. 어, 지난 이천십일 년에 설립 이후 사 년간 연속 적자 냈지만, 어, 이천십오 년에 이렇게 일조 이상의 흑자를 갑자기 낼 수 있나? 여기서부터 아마, 아, 의혹이 좀 발생되는 것 같고요. 아, 다만 회사 입장은 그렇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그 상장 과정에서 복수의 회계법인 그리고, 어, 다섯 개 글로벌 증권사 그리고 법무법인을 통해서 정확하게 회계 실사 그리고 법리적인 절차를 거쳤기 때문에, 어, 절차는 적정하다는 것이 회사 입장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 하락했다, 하락했다는 것이, 어, 최근 들어서 혹시 이런 question mark가 있기 때문에요. 주식이 결국 question mark가 있으면은 어떤 좋은 일이 있다 하더라도 일단 파는 것이 맞다 그런 관점 대응하는 것 같습니다. 어, 어쩌면 이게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문제뿐만이 아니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삼성물산 합병 관련 이런 부분들이 계속 노이즈가 있기 때문에 이것이 과연 얼마나 명명백백 그 밝혀질지 몰라도 중요한 것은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오늘까지 이런, 어, 투자 심리 악화 속에서 주가가 하락했다고 말씀드려보겠고요. 맞물려서 삼성물산도 이 시각 현재 오백 원 정도 하락하고 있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특혜 관련돼서 시장의 참여자들이 약간 좀 question mark로 뭐 보고 있다. 이것은, 어, 증명되는 것이 되는 것이 지금까지의 이 두 종목의 주가의 흐름이었습니다.